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오릿 에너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분석도 해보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오릿 에너지가 이 파킨슨병 치료 물질을 서울대로부터 이제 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해당 물질을 발견해낸 정종경 교수를 뇌질환 이 치료 사업부의 사장으로 이제 임명을 했고, 그리고 이 경영진들을 계속해서 꾸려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이 주가가 처음에 파킨슨병 관련해서 이 급등하면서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온 다음에 이 급등세를 이어나가다가 이제 국내 어떤 정치적 이슈라든가 주식시장의 침체 등의 이유로 어느 정도 급락세를 맞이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 주가 반등을 위한 시도를 해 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경영진 영입을 통해서 이 해당 물질의 이제 양산과 관련된 내용들이 앞으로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이 제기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주가가 어느 정도 눌려 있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 대응을 통해서 수익을 내야 되는, 자, 그런 시기가 됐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또 수익 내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관련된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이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 주식시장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자, 우리가 이 시장의 침체와 그리고 어떤 이 세력들의 농간 때문에 이 손실을 입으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개인들이 빠르게 매수 매도를 하고 또 전략적으로 이 대응하는 방식을 취하게 되면요, 이 충분히 세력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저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자, 여러분들께서 리스크는 있지만 세력을 이길 수 있는 효과적인 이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오릿에너지 일봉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는 이 파킨슨병 치료제 관련된 물질을 도입을 했고, 그 이후에 자, 이제 기업 설명회까지 거치면서 이 주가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아무래도 단기간에 많은 거래량들이 들어왔고, 그리고 급등세를 거의 한 100%에 가까운 상승률까지 보여줬었죠. 그래서 이 100%에 가까운 상승률 정도를 보여주게 되면은 어쩔 수 없이 뭐 세력들 쪽에서도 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때마침 국내 정치적 이슈들 때문에 대통령 탄핵 정국에 들어서게 되면서 이런 급락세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1차적으로 이 지지선이라고 할 수 있는 1,500원대를 깨지 않으면서 이 기업 설명회를 필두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 지오릿 에너지가 파킨슨병 재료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좀 의문을 가지실 수가 있고, 앞으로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 우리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가 결국 이 수익의 크기 그리고 이 수익의 여부를 이제 결정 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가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전략을 잘 짜야 됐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처음으로 말씀드리는 것이 이 지오릿 에너지의 어떤 최종 저지선이라고 할 수 있는 이 1,400원대에서 1,300원 선 요 구간을 우리가 조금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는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약간의 하락 추세에 접어들긴 했지만 요 구간대 혹은 요 구간대 부근으로 이게 접어들게 되면 우리가 또 강력하게 매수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는 뭐 최근 들어서 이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대표의 인맥들을 경영진으로 영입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예전에 경기도청의 방송특보를 역임한 최용기 씨를 이제 지오릿 에너지의 언론 전략 수석 부사장으로 이제 영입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것이 조금 의미가 있는 것이 아무래도 우리가 바이오 업체들 같은 경우, 특히나 신약과 관련된 내용들을 가진 업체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상당히 많은 어떤 루머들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 쪽으로서 좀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될 사안들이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이런 루머들이 결국은 이 주가 하락으로 안 좋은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가 하락이라는 것은 이 주주들의 신뢰를 깰 수 있는 가장 좋은 요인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자, 이런 분을 영입을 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특히나 현재 탄핵 정국에 들어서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이 조금 각광을 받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야당 대표와 인맥이 형성돼 있는 인물을 영입한다는 것은 어느 정도의 이 주가 방어의 의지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지오릿에너지 쪽에서도 뭐 이제는 결국 뭐 에이프로젠 쪽으로 인수가 될 예정이지만 이번에 도입한 이 파킨슨병과 관련된 요 물질 K라고 합니다. 요 물질 K에 대한 이야기를 좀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상당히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가진 것으로 우리가 조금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파킨슨병을 이제 여러 가지 원인들에 의해서 치료할 수 있는 자, 그런 물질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파킨슨병 예방을 위해서도 활용이 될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진단을 할 수 있는 진단 마커의 어떤 기능으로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당히 많은 분야에 있어서 파킨슨병, 그리고 또 뇌질환 치료제, 치매와 같은 뇌질환 치료제까지도 이런 원인을 규명할 수 있고, 그리고 진행 상황 등을 파악할 수 있는 물질이라는 점에서 이 상당한 고부가 가치를 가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뭐 에이프로젠의 대표님도 그렇고 이 서울대 정종경 교수도 그렇고 이 모두 다 약학 쪽을 이제 전문으로 이 전공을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에 대해서 이해가 상당히 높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어떤 지금까지 나왔던 데이터들과 그리고 논문들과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봤었을 때 지금 현재 이 물질 K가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 상당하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다라는 겁니다. 거기다가 더해서 이 경쟁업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글로벌 제약사 에브비가 있죠. 에브비가 이제 도입한 이 미토키닌을 이 MTK458보다 이 데이터적으로 월등히 앞서고 있고, 이 MTK458에서 해결하지 못했던 원인 물질까지도 이 물질 K를 통해서는 해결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으니까요. 결국은 우리가 조금은 지켜봐야 되겠지만 앞전에 들어왔던 요 거래량들이 외국인 쪽에서 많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결국 추가적인 상승의 가능성을 더욱더 높인다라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좀 어느 정도 눌려 있는 상황, 2,500원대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제가 최후의 저지선이라고 할 수 있는 1,300원, 1,400원대까지 내려가지 않은 상황에서도 상대적으로 주가가 상당히 낮은 곳에 위치해 있다는 말이죠. 그래서 요 정도 주가의 위치에서는 우리가 조금 매수로서 대응해야 될 필요가 있는 그런 구간에 들어왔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는 파킨슨병과 관련된 재료가 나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까? 약 한 한 달도 되지가 않았는데 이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들께서 어떤 대응 전략을 많이 가지고 계신다라든가 그리고 앞으로 뭐 인수 매각과 관련된 이런 이슈도 남아있기 때문에 또 이 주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조금은 리스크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차피 지오릿 에너지를 통해서 저는 큰 수익을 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떤 대응 전략이라든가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한 정보가 없으시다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지오릿 에너지도 이 추천 종목에 넣어놨기 때문에 전달해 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통해서 매매하시는 것이 여러분들 수익을 가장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뭐 추천 종목들 상당히 많은 종목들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또 매수 매도 타점까지 꼼꼼하게 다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 누적 수익률을 이런 식으로 많이 쌓아드렸던 적이 있는 그런 타점 정보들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요 정보들 보시면은 다 이렇게 종목명과 또 가격 정보만 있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뭐 뉴스 기사라든가 기업 분석 정보도 많이 찾아보시지만요. 결국 제가 그런 정보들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런 타점 정보를 찾아내기 위한 어떤 과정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은 주식을 분석하는 일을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실제 투자를 통해서 이 수익을 내야 되는 개인 투자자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핵심 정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은 바로 이 타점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불필요한 정보 없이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여러분들께 전달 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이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는 현재 파킨슨병과 관련된 재료가 터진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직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홍보가 많이 되어 있지 않은 상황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 물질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잠재력이든가 사업성 같은 것들을 봤었을 때 뭐 세계 거의 한 20조가 넘는 시장을 잡아먹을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철저하게 상승 추세 속에서 이런 눌림목이 나타났을 때는 대응을 해야지 결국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잡아드렸던 이런 타점들만 대응을 하셨더라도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많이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대응하셔야 되는 시점에서 수익 확률이 높은 이 저의 타점 정보를 받아보셨다면은 보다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또한 여러분들은 뭐 항상 뭐 주식시장에 있으시겠지만요, 뭐 차트나 이런 HTS 프로그램을 자주 못 보시는 분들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 문자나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알려드리는 요 핵심 타점 정보를 받아보셨을 때 바로바로 이 대응을 하시면은 더욱더 안정적이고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 핵심 타점 정보를 여러분들께 모두 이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지오릿에너지 같은 경우는 현재 상승 초기입니다. 이 전반적인 이 종목의 주가적으로 봤었을 때도 저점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단기적인 어떤 상승세 관점에서 봤을 때도 약간 눌려있는 상태이고 최후 저지선을 깨고 내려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건전한 눌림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우리가 적절하게 대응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지오릿 에너지에 좀 관심을 가지시는데 뭐 정보가 많지도 않으시고, 그리고 이런 타점 정보가 없어서 매매를 못한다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요, 이런 대응 전략이라든가 핵심 타점에 대해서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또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자, 010-8182-6224, 010-8182-6224 번호로, 자, 지오릿 에너지와 관련해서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GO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이 지오릿 에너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핵심 타점 정보를 여러분들께 모두 실시간 정보로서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주가 변동성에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 정보를 통해서 올바른 대응과 그리고 이 큰 수익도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기회를 꼭 가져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또 수익과 직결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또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정보방 같은 경우는요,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수익 확률 높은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이 모두 다 이 검증이 되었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확실하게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 번호로 이 구독이라고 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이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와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는 정보는 정말 다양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다른 매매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고 저 또한 한 가지 스타일을 고수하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서 일주일을 보유하면서 수익을 내는 이 스윙 종목, 당일에 빠르게 이 수익을 달성하는 단타 종목, 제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해낸 이 세력 매집주, 그리고 제 20년 실전 매매 기법의 이 완전판까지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정보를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이 적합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종목 정보 같은 경우는 하루 내지 일주일 정도를 보유하면서 또 수익을 내는 종목 정보입니다. 자, 왼쪽 내역에서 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주가 상승 시기가 이 도래한 종목을 이 분할 매수로 이 주식을 모아가면서 이 수익 금액을 크게 달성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이 주식 화면을 볼 순 없지만 매일 한두 번씩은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또 한 달에 이 3개에서 4개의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 따라오시면 후회하지 않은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스윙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스윙 또는 숫자 2라고 문자 문의해 주시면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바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 하루 안에 매수와 이 매도를 끝내는 가장 빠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왼쪽 내역을 보시면요. 주로 오전 중에 빠르게 1, 2회 매매로 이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전에 한 2시간 정도 이 주식 화면을 볼 수 있으신 분들, 전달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따라올 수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이고요. 자, 매일 한 종목에서 이 두 종목 정도를 이 추천해 드리니까요. 이 수익 금액은 적더라도 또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정보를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단타 또는 숫자 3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죠. 자, 주식 화면을 마음대로 볼 수 없으시고 다양한 종목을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확실한 세력 매집주 하나만 꾸준히 모아가신다면 그 어떤 투자도 부럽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력 매집주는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을 하고요. 또 기본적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하게 통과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주가에서 모아가기 좋은 이 중장기 투자 성격의 종목이니까요. 이 주식 화면을 자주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로 대박 수익의 기회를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세력 또는 숫자 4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보안 문서가 등장을 했네요. 제가 20년 실전 투자를 하면서 이 투자의 어려움을 겪으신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유튜브 영상도 촬영하고 있고 또 다양한 종목 정보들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자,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 매매 실력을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제 매매 기법이 완벽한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매매 실력을 쌓는 데 있어서 이 지름길로 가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자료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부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의 의미로 드리는 것이니까요. 직접 받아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상우 대표의 매매 기법 자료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182-6224번으로 기법 또는 숫자 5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중 하루에 딱 한 분씩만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격한 시장 변화에 대응하면서 또 수익을 꾸준히 내려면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상에 정말 많은 주식 유튜브 영상이 있고요. 또 수많은 전문가들과 정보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여정에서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런 정보들이 이 수익에 한 줄기 빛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